에서가 야곱의 종살이를 하게 된다는 것인데 이렇게 된 원인이 있어요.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기업을 업신여겼기 때문입니다. 지금도 자기에게 물질이나 학연이나 지형 그리고 지위가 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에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러던 에서는 급기야 장자의 명분도 가볍게 여겼던 거예요. 동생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면서 맹세까지 했던 것입니다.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고 맹세까지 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복, 기업을 업신여긴 것입니다. 눈앞에 있는 먹는 팥죽 한 그릇이 앞으로 받게 될 영원한 기업보다 중요하다고 여긴 것이에요. 지금도 에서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천국은 천국이고 이 현세에서 잘 살아보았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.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을 업신여기는 거예요. 사람이 물질로만 사는 줄 알지만 진정한 삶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속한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잖아요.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. 그러한 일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도서에 보면 빨리 달린다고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. 빨리 달리다가 넘어지면 그만인 것입니다. 또 기술자라고 대우받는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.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 아무 곳에도 채용이 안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 팔방미인인 사람도 쓰임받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